수학을 좋아하세요?
네?
아니요.
수포자인 것 같아요.
이건 비밀인데 오늘 수학학원이 있거든요. 째고 왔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고정민입니다.
나는 자신 있으세요?
아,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노력해 봐야죠.
수학을 원래 잘하셨나요?
아, 네. 저는 수학을 원래 잘했었어요.
아, 오늘 좀 힘드실 수
<laughs> 해마다 뭐 적게는 수백 명, 많게는 수천 명의 학생들을 보는데 그러니까 아이들의 마음이 어떤지는 엄마 아빠보다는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이 학년 수포자입니다.
보통 뒤에서 일 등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.
선생님들이 막 이렇게 분필 드르륵 하는 거를 봤는데
제가 숫자랑 손절을 한 상태고,
가르쳤던 학생이 찍어서 맞춰서 육 등급을 받아온 적이 있어요.
육 등급 그분이 그냥 말투가 조금 특이한 친구인가?
다 그럴듯했고 그냥 여느 고등학생 같았어요.
아, 제가 모르는 함수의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, 계속.
함수를 종류별로 다 말해가지고 아, 얘 약간 좀
내가 왜 일 등급이지? 라는 생각을 계속했어요.
아, 이걸 속일 수는 없다라고 생각했어요. 그냥 애늙은이 같은 컨셉으로 <laughs> 가져가야겠다.
말투는 아, 제 주변에 공부 잘하는 애가 그 말투거든요. <laughs> 아, 공부 잘하는 애 특인가 생각했어요.
무조건 뒤에서 일 등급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뒤에서 일 등급님.
아, 일 등을 뽑았어요.
일 등급인 거 아니에요?
나이가 있어 보이시고
수학을 잘 알고 있는 사람 같은 느낌이 황홀했어요. <laughs> 솔직히 되게 기분은 좋았는데
근데 진짜 모르겠어서.
뒤에서 일 등급님. 수포자의 눈은 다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
그때 아, 희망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. 한 친구만 저한테 이제 의심된다라고 하니 다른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지면 되는 거잖아요.
근데 그 정도는 애들 다 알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다 모른 척 내빼는 거예요.
그냥 사인이랑 기호 자체를 그냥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좀 먹혔던 것 같아요. 제가 한 손으로 그 하다 보니까 아이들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. 아, 그때 뜨끔해가지고 그다음부터 두 손을 쓰기 시작했어요.
왠지 맞을 수도 있겠다 했는데 그게 맞았나요, 제가? 약간 내 머릿속에 있는 나만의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풀어서 그게 저만의 방식입니다.
가르쳤던 학생이 찍어서 맞춰서 육 등급을 받아온 적이 있어요.
드르륵님이 계속 육 등급님을 의심하시길래 왜 저러지 이러고 그분이 일 등급님이 아닐까.
근데 진짜 모르겠어서.
무조건 뒤에서 일 등급님이랑
숫자와 손절.
힘이 됐나요?
아니, 아니요.
드르륵.
의심이 안 됐어요.
진짜 정말 의심의 여지가 하나도 없었어요.
수포자인 것 같았어요.
너무 웃기고 재밌었어요.
아, 걸림돌이.
혐오스럽다?
사라졌으면 좋겠다?
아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 반대로 얘기한 거예요. 학창 시절은 무언가가 뒤처지고 나면 그걸 따라갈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. 아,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데 나는 정말 정말 안 되더라 할 때, 아, 그때 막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조금만 더 해봐. 괜찮아, 할 수 있어. <laughs> 네가 지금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방향이 잘못됐을 수 있으니 방향만 살짝 교정해주면 정말 넌 잘할 수 있는 아이야 라고 <laughs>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그냥 먼저, 아, 나 왜 이렇게 느림. <laughs>
반응이 좀 느린 거예요. 공부밖에 안 했구나. 카톡 같은 거 잘 안 하고.
와이파이가 느린가 보다?
사실 고민되죠. 어쨌든 대한민국에 살면 대학은 가야 되잖아요. 인서울은 해야 되는데.
좋아하는 일이 있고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제가 수학이라는 장벽을 넘지 못하면 제가 원하는 학습을 위한 공간에 합격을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게 정말 많이 좀 두려웠죠.
되게 공감됐던 것 같아요, 그 친구의 말이.
예전에는 아이들이 사회문화가 되게 쉽다라고 생각했었대요. 그래서 사문이 개꿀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많이 마음에 들었고요. 좀 더 다양한 걸 쓰고 싶어요. <laughs> 개수가 너무 작았어요.
아, 한 번 찍으니까 계속 눈이 가긴 했는데
계속 그냥 육 등급이라고 확신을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일 등급님이 그 좀 약간 길게 약간 응원의 글을 쓰셨더라고요. 근데 그거 봤을 때 뭔가 좀 사람이 좀 커 보여가지고 이 사람이 <laughs> 일 등급인가 해서.
고등학생 생각해가지고 얼굴이 얘는 왜 이렇게 어...
어!
아,
어!
대박.
저 알아요. 이투스.
맞아요.
어.
여러분들 다 속인 거예요.
아.
수학 선생이 나와서.
와 진짜.
약간 저희 어머니랑 좀 비슷하셔서
뭔가 아재스러운 게 있으셔가지고.
저, 저만 몰랐던 거예요? 아재라고 생각을 못했고 그냥 와이파이가 잠깐 느린가 보다.
저는 이투스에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고요. 수학 선생 고정민이라고 합니다.
와.
와.
일 등급 누구시죠?
저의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이유진이라고 합니다.
아,
일반고 다니는 이 학년 고등학생입니다.
드르륵?
네, 제가
아,
아, 드르르.
아, 제가 숫자와 손절을.
아,
아,
음,
단체 사진 한 장 찍을 건데 그 화이트보드에 이제 전국의 수포자들에게 한마디씩.
음, 네.
하나, 둘, 셋.
수학이 안 되더라도 너네들 길 찾아가.
다들 힘내자.
화이팅!
우린 아직 젊다.
아, 전 늙었어요.
<laughs>